우와, 아빠, 사람들 키가 엄청 크다. 이제 할머니 만나러 가는 거야?
오구 우리 딸, 할머니 빨리 보고 싶지? 할머니 얼른 만나게 아빠랑 붕붕이 빌리러 가자.
우와, 우리 아빠 진짜 멋있다. 아빠, 근데 아까 영어 하는 거 짱 멋있었어.
그랬어? 우리 딸도 영어 공부 열심히. 어? 뭐지?
아빠 무서워.
오, 그래. 잠깐 경찰 아저씨가 뭐 좀 물어보려고 하나 보다. 여기 있어.
Stay in the car, put your hands on the wheel.
나도 무섭다. 누가 좀 도와줘!
주로 state police, 주로 주 경찰에 소속돼 있는 traffic cop 또는 highway patrol, highway patrol은 고속도로 순찰이라는 뜻이죠. 이런 자동차들이 여기저기 잠복해 있습니다. 잠복해가지고 이렇게 레이더를 틀고 있다가 차가 쌩 지나가면요, 그 속도가 떠요. 그래서 너무 가속을 많이 한다 그러면 띠용 띠용 키고 바로 그 차를 쫓아갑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띠용띠용 해가지고 쫓아간 다음에 그러면은 바로 차를 붙여야 됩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안 해도 내 뒤에 경찰차가 띠용띠용 하고 있다 그러면 바로 붙여야 돼요. 안 그러면은 추격전이 일어났다고 보고 다른 경찰을 갖다가 부르기 시작하면 일이 커집니다, 일단. 그래서 뒤에서 경찰이 띠용띠용 누르면은 아무 말도 없어도 바로 오른쪽 노견으로 차를 붙이십시오. 그리고 차를 붙인 다음에 한국 분들 중에서 나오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나오면 안 됩니다. 나오면 총 맞아요. 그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경찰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put your hand on the wheels 이렇게 얘기해요. 거기서 wheel은 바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steering wheel, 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핸들 위에다 손을 올려놔라. 왜 그러냐? 미국은 총기 소지가 워낙 많기 때문에요. 핸들 위에다가 손을 올려놓지 않으면 경찰이 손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손을 볼 수가 없으면 총을 뺄지도 모르기 때문에 손을 올려놓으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찰이 초긴장 상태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핸들 위에다 손을 올려놔야 됩니다. 뭔가 변명을 하려고 문을 열거나 그러면 경찰이 권총을 뽑거나 엽총을 뽑는 무시무시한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손을 가만히 올려놓으면은 경찰이 한 손을 갖다 총에 쥐고 이렇게 한 다음에 창문을 똑똑 때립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창문을 내리셔도 돼요. 손이 분명히 보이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Driver's license and registration please. 항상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운전면허증이랑 자동차 registration, 자동차 등록증을 보여주세요. 그러면은 가만히 손을 천천히 움직여서 그 두 서류를 갖다가 주고 딱지를 받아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냥 가장 좋은 거는 웬만하면 걸리지 마세요.